안녕, 난 동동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의 하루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눈 뜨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좀 굉장히 많이 졸려요. 그럼 일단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옷장이고요. 별거 없어요. 교복을 입어볼 거예요. 이건 셔츠고 이건 바지예요. 짠! 이제 그럼 아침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먹을 아침밥은 죽입니다. 만들기도 쉽고 아침에 무리도 안 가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죽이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그냥 가볍게 새우죽을 해봤어요. 이제 서둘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를 가야 돼서 좀 빨리 먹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알겠다. 그럼 학교로 가봅시다. 지금은 친구랑 매점을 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먹을래.
나도.
얘네가 저 방송부인데 얘네는 같이 방송부 하는 <laughs> 1학년 친구들입니다. 수업 끝나고 머리가 너무 길고 염색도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미용실 갑니다. 염색을 하고 잘랐습니다. 이제 놀러 가보도록 하죠. 서쪽까지 달려 너무 위험버린 트래퍼. konnichiwa. 어디 가리키는 거죠? 저기 옷 갈아입을 거예요. 저리 가요. 가요. 갈아입고 왔습니다. 친구랑 놀고 왔으니 이제 게임으로 또 놀아야죠.
촬영은 언제 하나요?
아니, 촬영 지금 하는 거 이게 촬영이지.
이거는 밀착 브이로그인데요.
이것도 촬영이고 그것도 촬영이고 둘 다 촬영이니까 촬영을 촬영하는 거죠.
개 못해. 아, 진짜.
촬영을 했으니까 편집을 해야죠. 편집하는 게 제일 힘들어.